네, 안녕하십니까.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26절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 말씀을 달란트와 므나 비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달란트 비유와 므나 비유는 천국, 즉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로 이의 비유의 관점을 먼저 주인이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종된 우리들의 모습을 보아야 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달란트 비유에서는 주인은 종들에게 각각 다른 양의 달란트를 맡기지만 므나 비유에서 주인은 10명의 종들에게 똑같이 한 므나씩 맡기고 갑니다. 우리들에게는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 달란트를 은사라고 생각하며 각자에게 준 은사가 다 다르다라고 하셨죠. 5달란트, 2달란트와 같이 주신 은사가 다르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에는 동의하지 않는 편입니다. 주님께서 각자에게 합당한 은사를 주신 것이죠. 은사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은사에 감사하는 마음, 빚진 자의 마음을 갖고 빚을 갚아가는 삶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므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그것은 은사가 아닌 축복입니다. 축복은 누구에게나 열 므나씩 아주 공평하게 주어진 것이죠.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누리는 것입니다. 달란트는 베풀라고 주신 것이고 므나는 누리라고 주시는 것이죠. 세 번째로 달란트 비유에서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곳으로 내쫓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면 열 므나 비유에서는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한 원수들을 죽이리라 라고 하십니다. 무익한 종은 충성하지 아니한 종, 순종하지 아니한 종을 말합니다. 장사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하지 않는 것이 무익한 것이죠. 므나 비유에서의 헤롯 아켈라오 왕이 로마 제국으로부터 왕의 인증을 못 받도록 방해하는 것을 비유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충성하지 않는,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비유한 것입니다. 충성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자는 같이 할 수가 없겠죠. 택함 받지 못한 자, 버린 자가 될 것입니다.
이 두 비유를 정리하면은 달란트 및 므나 비유는 첫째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남기고 가신 주님의 말씀과 언약을 붙들고 성실히 주어진 일을 하면서 그분이 다시 오셔서 영원한 나라에서 왕노릇 하실 그날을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께서 주신 은사는 베풀고 또한 누림으로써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감당하여야 할 것입니다. 은사는 나의 영달을 위하여 주신 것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는 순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온전한 충성으로 그분만을, 십자가만을, 그분의 말씀만을 붙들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